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하나님 왕국의 왕이라 비석에 써 주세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 그때 유대인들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들의 왕이라 쓰지 말고 그가 이르기를 내가 유대인들의 왕이라 했다고 쓰소서 하였더라. 예수님의 십자가 명패에 유대인들의 왕이라 쓰지 말고 예수님께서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 말했다고 쓰라고 유대 대제사장들이 빌라도 로마 총독에게 요, 요청을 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 아니신데 자칭 유대인들의 왕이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왕이라 말한 것은 빌라도와 유대 민족과 대제사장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왕이냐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것을 네 스스로 말하느냐 아니면 다른, 다른 사람들이 말하느냐 되묻자 빌라도가 자신은 유대인이 아니며 유대 민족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넘겨주면서 그렇게 말했다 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유대인들의 왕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처형을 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왕으로 일을 마치셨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주신 일들을 모두 마치셨기 때문이지 예수님께서 일을 마치지 아니하셨는데 자칭으로 그렇게 예수, 유대인들의 왕이라 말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택받은 하나님 왕국의 백성이므로 신들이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님이시고 하나님 왕국은 오직 성령님, 즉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난 신들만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십니다. 하늘에 증거하시는 분이 세 분이 계시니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이 세 분은 하나이시라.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예수님께서 살리는 것은 영이며 육체는 아무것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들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성령님이시고 생명이시기에 하나님 말씀만으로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다시 태어나는 것은 썩을 씨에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에서 태어나는 것이니 이는 살아계시고 영원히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을 받았기에 성령님을 받은 것이고 그래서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백성 즉 하나님 왕국의 백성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에 선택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님이시기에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난 영입니다. 그런데 영은 늙지도 병에 걸리지도 사고를 당하지도 죽지도 아니하기에 신입니다. 너희 율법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한 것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 기록을 폐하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즉 하나님 말씀이 성령님이시기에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즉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그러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기에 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즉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어야 하나님 왕국에 들어간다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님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그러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거나 받아들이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누구나 성령님, 즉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님, 즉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들리셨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에 이미 영원한 생명을 받았습니다. 영원한 생명은 영이기에 우리가 영을 받았으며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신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신이 되면 신의 세계인 하나님 왕국에 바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인간이 성령님을 받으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며 그러면 영의 세계인 하나님 왕국에 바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을 받으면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기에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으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은 성령님께서 생명이 되시어 우리의 영이 되고 우리가 신이 되면 육체는 더 이상은 생명이 아니기에 신들은 자신의 육체가 살아 있어도 죽은 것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그러면 육체는 살아 있어도 더 이상은 신의 생명이 아니기에 신들에게는 육체는 죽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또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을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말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성령님께서 생명이 되시면 우리의 육체는 더 이상은 생명이 아니며 생명이 아니면 살아 있어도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이기에 성령님께서 주시는 열매만 먹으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과 평강과 믿음과 선함과 친절과 온유와 인내와 절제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즉 우리의 육체는 이미 죽었기에 육체를 통하여 행복을 추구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즉 육체가 생명인 인간들처럼 돈, 권력, 명예, 인기, 인간관계, 세상의 영광 등등을 우리는 세상에서 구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육체를 따라 살면 죽을 것이로되 성령님을 통하여 육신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그래서 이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기만 하면 성령님 즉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왜냐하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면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신입니다. 모든 인간은 죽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명은 육체이고 육체는 반드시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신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않습니다. 신의 생명은 영이고 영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영을 받으면 신이 되는 것은 생명이 육체에게서 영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이 되는 것은 너무도 쉽고 간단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이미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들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신이라 믿으면 바로 신이 되며 신이 되면 영생을 살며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지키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난 영이기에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난 신입니다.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며 성령께서 아버지와 예수님의 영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한 영이며 그래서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하나님 왕국의 왕이시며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하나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셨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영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시기에 예수님은 아버지와 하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왕국의 왕이시기에 아버지와 하나이신 예수님도 하나님 왕국의 왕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이기에 우리도 하나님 왕국의 왕입니다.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며 성령께서 아버지와 예수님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보낸 자들을 받아들이는 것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요, 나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예수님께서 영이시고 그 영이 우리의 영이신 성령님이시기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영이시고 그 영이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시기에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계십니다. 즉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아버지와 예수님의 영이기에 한 영이고 그래서 하나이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처럼 완전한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하나이시기에 예수님을 사랑하시되 자신을 사랑하시듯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가 되었기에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시듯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낳으셨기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듯이 아버지께서 우리를 낳으셨기에 아버지께서 우리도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내가 그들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나니 이것은 그들이 하나 안에서 완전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삼 절. 그래서 우리가 영이고 신이며 그 영이 성령님, 즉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처럼 하나님 왕국의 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가나 하나님 왕국이 세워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왕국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왕으로 모든 일을 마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 왕국의 왕으로 일을 하고 끝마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아버지의 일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영존하는 생명이신 성령님, 즉 하나님을 주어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신이 되게 하고 왕이 되게 하여 그들이 또한 어디를 가나 하나님 왕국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받는 것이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왕이고 하나님을 위한 제사장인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왕 되시고 제사장이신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함으로 그들이 또한 하나님 왕국의 왕이 되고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성전이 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왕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 즉 성령님을 받은, 그래서 선택을 받은 백성이기에 영이고 신이라는 진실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어느 민족이나 어느 백성이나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왕이 되고 제사장이 되는 것은 성령님, 즉 하나님에게서 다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께서 그 책을 취하시고 그 책의 봉인을 열기에 합당하시나이다. 주께서 죽임을 당하시고 주의 피로 모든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에서 우리를 구원하사 하나님께 드리셨으며 또 우리 하나님을 위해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으니 우리가 땅에서 통치하리이다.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그래서 우리를 왕으로 만드셨기에 예수님은 왕을 만드시는 왕중왕이시고 우리를 제사장으로 만드셨기에 예수님은 제사장들을 만드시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것입니다. 아멘.